나 이거 아니에요. 내가 한 거 아니야 분명히. 이것도 아니고.
이 집은
모범적이다.
나와의 신뢰가 있다 라고 하셨던 도시락집 샵 골목식당, 샵 애청자, 샵 거제도, 샵 TOT 김밥.
불안해.
맛있음. 근데 김밥 복불복임. 어떤 건 속 꽉 차 있고 어떤 건 아님. 많은 사람 마음인가 봄.
그런 분은 아닌데.
아, 그럴 뿐은 아닌데.
근데 그 다음 글도 전체적인 맛이 평범하고 평소에도 식감 때문에 톳을 매우 좋아하는 나인데 이건 글쎄 잘 모르겠더라. 먹으면서 집중해야 느껴짐. 방송에서는 톳이 더 많았던 것 같은데.
아, 톤양이 줄었나?
아, 톤양이 줄었나?
이건 뭐 그냥 김밥임. 야, 여기 사진 나왔다. 사진 나왔다.
야, 톤양이 왜 이래?
근데 사진으로 봐도 좀 진짜 다르네요. 톳 양이.
서너 달 지났을 때고. 아, 미역이 들어가 국물은 좀 진득한 편인데 새우 맛은 별로 느껴지지가 않더군요.
거미새라면?
예, 전 뭐 그냥 쏘쏘.
새우향이 왜 풍부하게 나는데?
일행들은 비추.
평범하다는 얘기라는 거잖아요, 진짜.
야, 이게 아닌데. 나도 가끔 집에서 아직도 끓여 먹는데.
아, 헐! 맛있다는 거 구라였나 봐요. 진짜 먹고 싶었는데. 주문도 먹고 가려면 1인 1라면 필수였는데 맛이 못 따라줘서 남기고 유유.
아.
1인 1라면 주문 필. 우리가 그런 걸 했었나요?
아, 거기 그렇게 써 있다고?
그러니까 1인 지금 규칙을 정하셨나 봐요. 1인 1라면을 주문해라라고.
홀에서 먹고 가려면 네, 무조건이래요.
홀에서 먹고 가려면.
말이 되나?
아, 그러면서
그럼 둘이 가서 라면 하나 김밥 하나 시키면 안 되는 거야?
그거 안 되는 거네요. 김밥과 거미새라면 2개 주문.
야, 이건 좀 심하다.
아, 10,000원 이하 카드 결제하기 눈치 보이게 딱 적어놨네요.
뭐라고?
김밥 한 줄은 카드 판매 힘들어요.
뭐?
붙여놓으셨고 결제 금액 10,000원이라 현금 결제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이렇게 예, 두 장 붙여놓으셨어요.
써놨다고 거기에?
이렇게.
이야, 줘봐요.
그냥
진짜 사진 찍었어?
예, 이렇게.
자필로 이걸 또 찍어주셨네.
진짜네.
예.
아, 그 이분의
야, 김밥 한 줄은 카드 판매 힘들어요?
예.
야, 이게 무슨 말도 안 돼.
의견은 보통 작은 식당들은 저도 미안해서 카드 결제 안 하지만, 예, 여긴 찾아오는 손님, 찾아오는 사람들이 대다수인데 무조건 현금 챙겨 오시라네요.
이걸 써놓는 게 어디 있어요? 말도 안 되지. 야, 주인 바뀌었나? 팔고 나가셨나? 그럴 뿐 아닌데.
그러니까요. 에. 아, 근데 참.
야. 사장님 앉으세요. 아, 앉기 전에 라면 하나만 줘보세요.
아, 예.
김밥 하나 하고.
자, 일단은 예, 저기 이제 저희가 TOT 김밥이라고 이름을 붙여드린 거예요.
네.
톳이 아무 맛도 안 나요.
네.
또 드셔보세요. 약간 톳이 짭조름하면 달짝지근해야 되는데, 염장이니까 일단 식감은 좀 뭐 부족할 수 있는데 맛이 아무 맛도 안 나요. 김밥 자체가 슴슴해요.
심심해졌다고요?
조리하는 거 뭐 바꾸셨어요?
아니요, 늘 하는 상태로 하는데. 처음이랑 지금이랑 뭐 양이라든지 그런 건 별로 변한 게 없거든요. 네.
아까 김성수 씨도 먹어보더니 자기 먹은 그 맛이 아니라고.
나는 톳의 맨 마지막에 약간 비린 맛이 나는데?
네, 맞아요.
그냥 이게 톳이 들어가니까 아무리 여기 바다지만 비릿할까 봐.
응.
근데 전혀 그게 없네.
비린 맛은 전혀 안 나요.
예.
라면 원래 이렇게 끓여나가요? 저 하면 떠오르는 게 파기름이지요.
아, 예.
새우, 말린 새우.
예. 아, 새우향 참 많이 나네.
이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물기 뺀 미역을 집어넣는 거야. 근데 내가 해보니까 그래서 맑은 국물보다는 고춧가루가 들어가서 얼큰한 게 훨씬 낫더라고요.
그래서 뭐 다른 거가 더 첨가된 건 없는데.
그러니까.
그 새우 같은 경우에는 이 손님들이 목에 걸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이제 저희가 믹서로 갈아서 넣었어요.
이게 새우 맛이 굉장히 약해졌어요. 왜 그렇지?
넣는 양은 오히려 더 많아졌습니다. 그게 갈아서 넣다 보니까 양이 좀 더 많이 들어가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 그리고 양이 건더기 양하고 지금이 건더기 양하고 다르네.
그좀 비슷하게 넣습니다.
이거 지금 맛이
예.
뭐 사장님 뭐 물이야 뭐 모르는 사이 아니니까 같이 숟가락 써도 돼. 아니 같이 국물 맛봐도 되잖아.
네네.
이거 맞아요 이게?
저희가 이제 지금 이제 고춧가루를 가지고 오는 거는 늘 국산을 쓰고요. 그 맵기의 농도가 조금 차이가 있을 수는 있어요.
아니 국물 맛이 맞냐고.
네.
그래? 누구한테 배웠어? 근데 내가 가르쳐드리는 맛이 아닌데? 닝닝하잖아요 지금. 이 맛이 아니야. 제가 가르쳐드리는 맛은 이 맛이 아니에요 분명히. 톳김밥도 톳 맛이 이 맛이 아니고 라면도 이 맛이 아니에요. 톳김밥도 톳 맛이 이 맛이 아니고
왜 달라졌지?
라면도 이 맛이 아니고.
아, 참.
네. 그래서 손님들 반응이 항상 좋으니까 그게 토시 졸임이 뭐 변했다든지 비린내가 난다는 손님은 없었어요. 저한테 대놓고 하시는 말씀은.
사장님 어디 식당 가서 맛없으면 맛없다고 사장님이세요? 맛없는데 할 수 있어요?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? 없어요. 절대 웬만해서는 얘기 안 해요. 아, 네, 맛있어요. 그리고 나가서 얘기하거나 자기 글로 남기지.
글을 나중에 찾아보세요. 아마 자료 드리고 갈 거예요. 얼마나 글들이 안 좋은지. 그리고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는 지금 두 번째 문제고 소문 때문에 왔어요, 사실은. 그거 궁금해서 온 거예요. 둘이 왔는 SNS에 올라와 있는 글 중에 제일 황당한 글이 혼자 와서 김밥을 못 먹는다.
네.
가져가는 건 되지만 여기서 앉아 먹으려면 라면을 시켜야 된다는 거야. 그리고 둘이 와서 김밥 하나 라면 하나를 못 시킨다는 거야. 둘이 왔으면 라면 두 개를 먹어야 된대. 진짜 맞아요?
저 김밥만 여기서, 아, 포장 말고 여기서 김밥만 먹고 가면 안 될까요? 아, 진짜요?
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테이블이 숫자가 작다 보니까 손님이 오시면은 뭐 6명, 8명 오셔가지고 한 테이블 앉아 계시면 2개 정도 시켜놓고 드시면 저희가 또 순환이 안 되다 보니까 그런 문제는 조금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렇게 좀 권해드리기는 했지만은
안 된다고 한 적은 없어요?
안 된다고 한 적도 있죠.
근데 혼자 와서 김밥 하나 시키면 안 된다고 그러는 것도 있어요?
아니요, 혼자 오시면 저희 하나씩 다 해드립니다.
김밥 하나 먹어도 앉아서 먹고 갈 수 있어요?
네네. 아니, 김밥만 드시는 거는 김밥은 테이크아웃으로 좀 다 하고,
왜?
그,
왜?
음,
둘이 와서 그럼 라면 하나 김밥 하나.
그 라면은 기본 2개를 했죠.
왜? 그러니까 왜?
그게, 아, 죄송합니다. 그게 이제 좀,
아니, 나 죄송, 아니, 일단은 이렇게 맞는지 틀린지만 얘기해 주시면 돼.
맞습니다. 그렇게 했어요.
왜?
이제 테이블이 개수가 작다 보니까 이제 그 순환이 빨리 안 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쪽으로 좀 유도하기는 했었어요.
응. 응. 그 다음에 소문이 자꾸 현금 계산하라고 그런다며.
아, 아니고 그 이제 카드 한 줄 하실 경우에는 이제 그렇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?
응. 응.
라고 했지 현금을 꼭 내라고는 안 했습니다.
아니, 한 줄 드신데 왜 현금을 내면 왜 안 되는데? 카드를 내면 왜 안 되는데?
뭐 그게 너무 수수료가 크다 보니까.
수수료가 얼만데? 어디 뭐 써서 붙였다는 소문도 있던데 그런 건 없었어요?
붙인 거는 떼냈습니다. 그 자꾸 말로 오가고 해서 그건 제가 떼냈습니다.
그게 말이나 되냐고요. 욕심 때문에?
그렇다고 봐야죠, 그거는.
처음에 저랑 솔루션하고 나중에 얘기할 때는 걱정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. 그런 거 없다고. 장사 욕심 안 내고. 그리고 사장님도 그렇고 처음에 여기 왔을 때 여기에 제일 큰 문제는 손님이 없는 거였잖아요.
새벽에 일찍 나온 거라든지 또 손님이 없어서 그냥 음식을 갖다가 버려야 될 때 그럴 때도 있고 가게를 그냥 접을 생각도 했었고.
서울 가서 연구했어요. 그래서 이게 대박이에요. 심지어 내가 서울에서 만들어서 팔고 싶더라고.
<laughs> 감사합니다. 세상에 감사한 일이 많더라니까.
손님의 고파인 거잖아요. 그렇죠.
네.
손님의 배고파하고 손님의 너무 고파서 정말 배에 낚시하는 분들한테 도시락까지 만들어서 그리고 하루에 열 몇 시간을 일을 하셨잖아요. 새벽에 나와서 일을 하고.
네, 네.
근데 그때 저한테 그랬잖아요. 근데 회전 때문에 세상에 김밥 하나를 못 먹게 하고 둘이 와서 김밥 하나 라면 하나는 안 된다고 그러고. 나는 사실 진짜 이 세 가게 중에 여기를 제일, 사모님을 제일 믿었거든.
네.
세 가게 중에서 제일 제일 실망감을 준 가게, 진짜로. 나는 진짜로 여기 비행기 타서 여기 도착해서 제작진이 자 거제도 갑니다 해서 딱 올 때 다른 건 몰라도 이 집은 괜찮아라고 내가 그랬어. 그때 이 집이 제일 문제가 많아. 제일 큰 소리가 많이, 제일 안 좋은 글이 많고. 도대체 뭐 때문에 말이 안 되잖아요. 걱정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, 저한테. 초심 안 잃는다고. 10,000원 이하는 카드로 부탁한다는 소리를 쓰고 김밥 한 줄 현금 내라고 그러고 그걸 뻐젓이 붙여놓고 정작 먹어보면 이게 솔루션 한 거 맞아? 나 이거 아니에요. 내가 한 거 아니야 분명히. 이것도 아니고.
제가 처음부터 라면이라든지 이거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자부심을 가지고 제가 항상 다 하거든요.
아니요. 이거 내가 가르쳐준 맛 아니에요. 뭐가 바뀌었는지 모르겠지만 아니에요. 이게 도대체 뭐 이게. 그런 장사에 대한 손님에 대한 배려나 손님의 목말라는 초심도 잃었는데 음식이 초심을 지켰을 거라고 생각하세요? 100% 레시피대로 안 했어요. 맛이 안 나 지금. 가르쳐준 대로 안 했고. 난 진심으로 했는데. 이거는 아니지 사장님 진짜로. 근데 내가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 진짜로. 제발 욕심 부리지 마시고 초심 잃지 마시고 좀 멀리 내다보시고. 오는 사람들 6개월 7개월 길어봐야 1년이면 다 바닥 드러나니까 그때부터가 진짜라고 그랬잖아요. 다 되네요 보시고 제발 부탁인데 원래 길로 다시 들어가세요 진짜로.
네.
왜 이 좋은 기회를 놓쳐요 왜. 하여튼 갈게요. 이제 사장님하고 두 분이서 잘 해보세요. 갈게요.